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일 수요일입니다. 이, 이 앞에 판넬 보이시죠? 책방 할배는 진짜 제정신인가요? 이게 제가 쓴 게 아닙니다. 이게 이재명 개딸들이 이른바 소굴인 재명인의 마을에 올라와 있는 자기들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공격입니다. 안 그래도 문재인 전 대통령이 사월 일일부터 슬금슬금 나와서 뭐 양산 갑으로, 또 부산 사상구로, 울산 동구로, 울산 남구 갑으로 부인 김정숙과 함께 썰썰거리고 돌아다니면서 칠십 평생에 이렇게 못하는 정부는 처음 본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숟가락을 척 하나 걸치려고 그랬는데요. 문제는 개딸들 입장에서 봐갖고는 그것까지는 봐줄만 하다는 겁니다. 그래, 뭐 가시가 뭐 그 노인네 가서 숟가락 하나 얹는 거 봐주겠다. 문제는 문재인의 그 다음 말입니다. 이번 총선에서는 민주당이 중심이 되어서 민주당이 중심이 되고 조국 혁신당 이낙연의 새로운 미래도 힘을 모아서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지금 이재명이 팔고 있는 빵이 무슨 빵입니까? 몰빵입니다. 몰빵. 처음에 조국 혁신당이 뭐 이른바 지민비조, 어, 지역구는 민주당을 찍고 비례대표는 조국 혁신당을 찍어달라 하고 지민비조 했는데 어렵쇼. 이게 보니까 이게 이제 보면 송사리가 고래를 삼키게 생겼네. 후발주자인 조국 혁신당이 비례대표 지지율에서 더불어민주연합을 갖다가 어느 여론조사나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이재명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체면이 말이 아니죠. 그래서 이제 민, 이재명이 벌써 이미 열흘 보름 전부터 했던 게 몰빵, 몰빵 퍼포먼스입니다. 빵을 들고 해서 몰빵. 자기 입으로도 이제 몰빵. 그래서 뭐 지역구도 더불어민주당 찍어주시고 비례대표도 더불어민주연합 찍어주시고, 물론 우군도 중요하지만은 우군보다 더 중요한 건 아군입니다 라고 하면서 몰빵 퍼포먼스를, 몰빵 캐치프레이즈를, 몰빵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데 문재인이 턱 나와서 조국 혁신당에 힘을 실어달라, 또 이낙연의 새로운 미래에도 힘을 좀 보태달라 라고 이야기하니까 개딸들 재명인의 말에서 뒤집어진 겁니다. 그래서 나온 얘기가 책방 할배, 평산 책방이죠. 책방 할배 제정신이냐.
책방 할배는 진짜 제 정신인가요? 하고 이른바 내분, 내홍이 벌어진 겁니다. 물론 에, 에, 사단의 단초는 문재인 씨가 제공했죠. 갑자기 뭐 잊혀지고 싶다, 퇴임 후에는 잊혀지고 싶다 라고 얘기하면서 또 그 사이에 또 슬그머니 뭐 임종석한테도 한번 슬쩍 걸어보고 조국한테도 슬쩍 걸어보고 뭐 그러다가 원체 저쪽에 드세니까, 이재명이 드세니까 쓱 뒤로 빠져서 입국 다물고 오백만 원, 여기도 그 내용이 나옵니다. 오백만 원 당비, 특별 당비까지 내면서 이재명에게 아부했던 문재인. 이제 조금 뭐가 될성부르다 싶으니까 나와서 숟가락 하나 얹겠다. 또 총선 이후에 그야말로 완벽하게 소외되지 않고 뭐 임종석, 심지어는 이낙연까지를 다 포함해서 해갖고 명문정당 하면서 이재명이 뭐 주류면 문재인도 뭐 비주류로서 일정 부분 지분을 갖겠다라는 뻔한 속셈을 갖고 이제 이 영남 지역, 그러니까 부산, 경남, 울산 쪽으로 이제 지원 유세를 갖다 파란 점퍼를 입고 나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역풍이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왜? 우리 국민 대다수, 특히 이제 이공삼공 영끌을 해갖고 집을 샀고, 그 다음에 또 중도층, 이 중산층들 집을 팔지도 사지도 못하고 전기값은 천정부지로 오르고, 자영업자들은 그야말로 오십이 시간제니 소득주도 성장이니 해갖고 정말 목맬 정도로, 목, 목을 매달 정도로 그야말로 마지막 코너까지 몰렸던 중도층, 중산층들, 이들이 역심이 돋아나는 건 당연한 겁니다. 거기다 이제 김정숙 씨 얼굴을 보면 뭐가 생각납니까? 대통령 전용기 타고 혼자 턱 타고 저 인도 타지마할 가서 관광 가서 사진 턱 찍고, 남편 데리고 저기 앙코르와트 갔다 와서 그저 코로나 창궐하기 전에는 전 세계 여행 다니기 바빴던 그런 김정숙을 보면서 또 뻔뻔한 문다혜를 생각하면 그, 그동안 꾹 다물고 있던 자, 악몽 같았던 오 년이 되살아난 거죠. 그러니 이재명으로 봐서는, 민주당으로 봐서는 저 책방 할배 조용히 그냥 죽치고 앉아 있을 일이지 어디 슬금슬금 바퀴벌레 마냥 기어 나와서 뭐, 뭐 좀 뜯어 좀 얻어먹겠다고 왔다 갔다 하느냐. 왜냐니까 민주당은 지금 사실 이 삼월 이십팔일부터 법정 선거 운동이 시작되면서 코너에 몰렸습니다.
법정선거 운동 직전까지는 일시적으로 분위기가 좀 반전되는 듯 했습니다만은 법정선거 운동이 시작되면서 양문석 나왔죠. 공영운 나왔습니다. 박은정 나왔습니다. 김준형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조국 혁신당에 보면 뭐, 뭐 육 번에 뭐 김준 뭐든가요? 이들이 다 공히 보면은 이공삼공 중도층, 중산층, 중간층이 스윙보터들이 가장 혐오하고 가장 싫어하는 공정과 정의. 뭐 저 비례, 저 조국 혁신당 비례 육 번은 맨날 이른바 저 한미동맹 갖다가 맹 비난하면서 정작 아들 하나 딸 둘은 다 미국 시민권자라는 거 아니에요? 양문석은 어떻습니까? 아이, 뭐 저 이른바 강남 부자들 때려잡자, 부동산 때려잡자라고 한 사람, 정작 자기는 딸, 대학생 딸 앞세워서 십일억 이른바 불법 사기 대출 받아갖고 잠원동에다가 집 사, 사지 않았습니까? 그래놓고 막상 문제가 되니까 집 판다. 아, 한동훈 비대위원장 그 얘기했죠. 야, 이 사람아, 음주운전했으면 음주운전으로 처벌받아야지 음주운전한 자가 차를 판다고 음주운전죄가 면해지냐, 이 멍청아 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자, 이와 같이 이른바 공영운 자식한테 삼십억, 거기다 뭐 딸내도 또 성수동 산다고 그래요. 그것도 뭐 이십억짜리 뭐 집을 갖다가. 자, 이런 분이 공영운도 마찬가지고, 다음에 양문석 말할 것도 없고, 박은정 그건 말할 것도 없고, 거기다 입에 입만 달면은 갖다가 저 이화여대 옛날 김활란 이대 이화여대 초대 총장이 미군 장교들을 상대로 이화여대 대학생들을 갖다 동원해서 성상납을 했다. 이와 같은 이야기하면서 그야말로 사람 있지도 않은 사실, 가짜 뉴스 갖고 그렇게 매도하는 그들을 보면서 지금 확 판이 뒤집어지기 시작합니다. 왜? 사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요, 삼월 초순만 했어도요, 국민의힘이 민주당보다 서울, 서울의 경우는 오차범위 밖으로 칠 내지 팔 퍼센트포인트 앞섰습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한 달 전입니다. 불과. 그 이후에 이제 이종섭 호주대사 문제, 또 황상무 시민사회 수석의 뭐 그 문제들, 그 이제 구설에 오르면서 확 판이 뒤집어진 거고, 또 거기에 마침 전공의들이 대거 현장을 이탈하면서 국민들의 불안감, 불안 심리가 증폭되면서 반전됐습니다. 뭐 언제든지 삼월 초순에 그 서울 팔, 칠, 팔 퍼센트포인트 앞서던 그것으로 돌아가는 건 일도 아닙니다.
자, 그래서 지금, 지금 민주당은 지금 초조 불안, 그저 시간만 가라고 버티고 있는 거예요. 양문석이 크게 조져도 그냥 입 꾹 다물고 있습니다. 공영운이 조져도 입 꾹 다물고 있습니다. 그저 시간만 가라. 그저 민주당식에 거꾸로 매달아도 시간은 가겠지라고 생각하고 봅니다. 그러나 국민은 다르죠. 유권자는 다르죠. 지금 아직 swing voter, 대략 지금 보면 오늘 동아일보와 리서치앤리서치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은 이른바 swing voter, 아직까지 최종적으로 누구를 찍을지, 어느 당 후보를 찍을지 결정하지 않은 사람이 십사 퍼센트 됩니다. 리서치앤리서치가 전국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으니까 상당히 신뢰도가 있는 조사 결과라고 봅니다. 십사 퍼센트 여론조사에 응한 사람들은 일단 투표에 다 나온다고 봐야 됩니다. 이 사람 중에 십사 퍼센트가 아직 최종적으로 마음을 갖다 딱 굳히지 못했다. 즉 우리 흔히 이야기할 때 북뚜껑 막판에 기표소에 들어가기 직전에 마음이 바뀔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자, 민주당은 지금 악재, 이른바 양문석, 공영운, 박은정, 김준혁 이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지금 문재인이 턱 나와서 숟가락 얹겠다고 나서면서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아, 민주당이 중심이 돼 조국 혁신당도 밀어주시고 이낙연의 새로운 미래도 함께 힘을 모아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니 내분, 내홍, 흔한 얘기로 자기끼리 머리 끄덩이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그들 입에서 터져 나오는 얘기가 책방 할배, 가만히 쭈그리고 앉아있을 일이지 진짜 제정신이요 라고 되묻는 겁니다. 고맙습니다.